네, 여러분들 지금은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리플과 코인베이스 그리고 이 재상장이 아닌 상장 폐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재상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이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내용과 함께 리플에 대한 단기적인 방향성 그리고 대응 전략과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반등 시점은 정확히 어디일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보유자분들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세요. 다만 여러분들에 대한 자세한 상황을 저한테 공유를 해주셔야 제가 더 자세한 대답이 가능하겠죠. 내가 어떤 코인을 얼마에 얼만큼 갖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한 전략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잘 지켜주고 계신데 꼭 앞에 숫자 사 번을 써서 보내주셔야 돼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고요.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상승 이후 눌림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렇다 할 방향성이 다시 잡히진 못했어요. 하지만 팔백 원 구간, 이 변곡에 대한 지지력을 현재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일단 이 정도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세한 이야기는 뒤에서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코인베이스에서. 아니 그리고 모든 거래소에서 이 리플이 약식 판결에서 승소하면서 재상장, 재상장하는 움직임을 보였죠. 뭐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거래소의 리플이 재상장을 했고, 리플이 소송 걸리면서 한 이, 삼 년 전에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폐지가 됐었어요. 아픈 손가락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리플을 거래하고 코인을 이체할 때 이 리플을 가장 많이 썼기 때문에 얘로 발생하는 수익이 상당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얘를 눈물을 머금고 상장 폐지의 결정을 했었었죠. 자, 근데 최근에 어떤 기사가 올라왔느냐. 자, 제목 보겠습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 에스이씨 소송 결과에 따라 에이다 등 십삼 종 토큰 상장 폐지해야 할 수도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 이 코인베이스의 대표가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에 따라서 에이다 등 십삼 종 코인을 상장 폐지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는 최악의 시나리오며 다만 그런 일이 발생하더라도 이 상장 폐지가 코인베이스에 엄청난 수익 손실을 가져오진 않을 것이다. 이 일로 인해서 거래소가 존립 위기를 겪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은 코인들을 상장 폐지하는데 이 코인에 대한 걱정 없이 거래소에서 별일 없을 것이다 라고 안심을 시키는 모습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에 나온 이름이 솔라나, 에이다, 폴리곤, 파일코인, 샌드박스, 엑시 인피니티, 칠리즈, 플로우, 등등등 다양한 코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리플이 이름이 없죠. 얼마 전에 재상장하기도 했고 리플은 이제 이 증권성 여부에서 다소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코인베이스에서 이 코인들의 무더기 상장 폐지가 진행이 돼도 거래소의 존립은 위기를 겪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이유는 바로 리플의 호재, 이 리플의 호재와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냐 하면, 자, 최근에 보시면 코인베이스에서 삼 개월 내 최대 거래량을 기록을 했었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공을 세운 게 바로 이 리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리플 자체가 가져온 이 긍정적인 영향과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뜨거웠기 때문인데요. 이 코인베이스의 거래량만 보시면, 자, 뭐 대표적으로 카르다노 에이다 볼까요? 에이다 거래량. 자, 여기 리플 거래량 표시해놓고 에이다 거래량, 솔라나 거래량, 폴리곤 거래량. 얘네를 지금 다 합쳐도 리플 하나를 못 따라와요. 뭐 다른 코인들은 말씀 안 드려도 알겠죠. 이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의 거래량이 얘 하나에도 못 미치고 그 다른 코인들 열세 개를 다 합쳐도 이 정도의 규모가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다 없어져도 얘 혼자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 지금 수년간 리플이 없으면서 그리고 이 코인들이 거래소에 존재하면서 이 코인베이스가 지금까지 뭐 그렇다 할 문제가 발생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일이 발생을 해도 얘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예요. 괜찮다. 뭐 얘랑 뭐 다른 코인들도 있겠지만 거래량이 충분히 나와주는. 자, 그래서 저는 충분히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호재로 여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리플을 지키기 위해서 이 거래소들에서도 다양한 노력들을 할 것이고, 만약에 다른 코인들이 막 다 망해서 없어져요. 그래서 선택지가 얼마 없어요. 리플에 대해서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지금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증권성 여부에서 자유로워졌는데 거기에 저렴한 송금 수수료에 빠른 처리 속도 때문에 얘네보다 더 활용 가치가 높아질 수가 있는데 당연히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다른 코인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자, 그렇지만 아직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크게 관심이 있는 내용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정말 최악의 상황에 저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우리는 환호하고 박수쳐야 될 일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플 같은 경우에 일 차 상승 이후 현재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요. 저점 또한 낮아지면서 단기적으로 내려가는 추세, 단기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어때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요. 고점 또한 높아지면서 큰 틀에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 현재 올라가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시점이 위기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한 가지 각도로만 바라보지 마세요. 지금 밀리고 있다고 해서 리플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 더 큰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 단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원활한 소통 필요하시거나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소송 내용들, 그리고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들어오시면 제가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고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에 따라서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와 함께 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나중에 출발하고 나서 뭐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리플 크게 먹을 준비하면서 저와 단기 트레이딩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매일 단타하고 있고 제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간단해요. 제가 이렇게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담으시면 돼요. 제가 팔라고 말씀드리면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팔월 십일에 이제 씨피아이 발표 있습니다. 이 고용지표는 구월달 에프오엠씨 때 금리 동결에 대한 가능성을 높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씨피아이 때 과연 어떻게 발표가 나오냐에 따라서 구월에 있을 에프오엠씨 때 금리에 대한 방향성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때 시장 변동성 커질 거고요. 시장 방향성 나올 겁니다. 이 방향성에 따라서 리플 당연히 영향받고 우리가 단기로 베팅해야 될 코인들의 매수 타점, 그리고 코인의 성격까지 다 바뀌기 때문에요. 이때 특집으로 진행하니까 미리 무료 수마 들어오셔서 입장에 차질 없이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